성경이 말하는 진짜 회개란 무엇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할 주제, 바로 진짜 회개란 무엇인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교회에서 회개하십시오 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회개가 과연 성경이 말하는 진짜 회개일까요? 단순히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이 회개일까요? 아니면 눈물을 흘리며 후회하는 것이 회개일까요? 오늘은 성경이 가르쳐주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한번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회개의 진짜 의미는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잘못을 인정하고 후회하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후회는 회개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진짜 회개는 단순한 후회를 넘어 행동의 변화까지 포함합니다. 헬라어에서 회개에 해당하는 단어는 메타노이아인데, 이는 단순한 감정적인 후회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을 완전히 바꾸고 삶의 방향을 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진짜 회개는 잘못을 깨닫고 슬퍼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가 삶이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 여기서 돌이켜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즉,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잘못된 회개는 무엇인가? 진짜 회개가 있는가 하면 잘못된 회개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범하는 몇 가지 잘못된 회개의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순한 감정적 후회. 내가 왜 그랬을까? 라며 눈물을 흘리며 후회하지만 결국 삶의 변화가 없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환경이 바뀌면 다시 죄를 짓는 경우. 어떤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매달리지만 상황이 좋아지면 다시 원래의 죄로 돌아갑니다. 세 번째, 변명하는 회개. 하나님, 제가 잘못했지만 사실은 어쩔 수 없었어요 라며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핑계를 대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모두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왜 중요한가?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누가복음 13장 5절 말씀. 여러분, 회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회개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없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쁨으로 받아주십니다. 성경 속에서 진짜 회개의 모습을 보여준 인물들. 탕자의 회개, 돌아가는 것이 진짜 회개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에서도 진짜 회개가 무엇인지 우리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탕자는 아버지에게 미리 유산을 달라고 요구하고 그것을 가지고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는 돼지를 치는 일까지 하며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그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내 아버지에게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나이다. 누가복음 15장 18절 말씀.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탕자는 단순히 후회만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버지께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가 내가 잘못했구나 라고 생각만 하고 그대로 돼지 우리에 남아 있었다면 그것은 진짜 회개가 아닙니다. 이러한 탕자를 보며 우리가 배울 점 세 가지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 회개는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 두 번째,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진짜 회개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올 때 기쁘게 맞아주신다. 다윗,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회개를 한 사람. 다윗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중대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밧세바와의 간음, 그리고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다윗의 반응이었습니다. 다윗은 죄를 지은 후 선지자 나단이 그를 책망하자 곧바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51장 10절 말씀.
다윗의 회개는 단순히 감정적인 후회가 아니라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마음을 다잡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을 보며 우리가 배울 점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회개는 즉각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두 번째, 하나님 앞에서 죄를 숨기지 말고 정직하게 인정해야 한다. 세 번째, 단순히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결단이 필요하다. 진짜 회개란 단순한 후회나 감정적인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기쁘게 용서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개를 경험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그럼 마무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단순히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우리의 죄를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이켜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이 주님을 향해 변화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일상과 밀접한 더 흥미롭고 쉬운 성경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항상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